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농약 주러 나왔어요. 아, 농약 줄 때 뭐, 어, 이렇게 보호장구 하는 거 여러분들 잘 알아서 챙기시죠? 아, 근데 오늘은 보호장구에 대해서 어, 팁을 나눌 것이 아니라 음, 탄저병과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탄저병. 정말 탄저병, 어, 말로 하기 어려운 것이 탄저병인 것 같아요. 또 뭐 여러분들이 탄저병에 대해서 올려주시고 계신데 저희 그 요거 한번 보실래요? 어, 저희 강화 국민신문입니다. 아, 그래서 데일리 강화라는 신문에 보면 이제 최근에 나온 건데, 어, 저도 이걸 보면서, 어, 한편으로는 감사했고 한편으로는 아, 나도, 어, 빨리 약을 줘야겠다 라고, 어, 생각을 하고, 여기 보면 강화군 고추 탄저병 각별한 주의 당부. 그래서 이제 강화군에서 이제 국민들한테 군정 소식을 나누면서 이제 탄저병, 음, 잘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이제 데일리 강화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근데 뭐 이 신문 광고도 아니고요. 탄저병입니다. 탄저병은 아시는 것처럼, 어, 장마질 때, 에, 두 번째로는 고온 다습할 때, 어, 세 번째로는, 어, 이제 비 오고 난 후에, 에, 이제 각기끼리 물을 타고 다니면서 전파하는 거, 요렇게 이제 나눌 수 있는데, 가장 크게 우리 쉽게 하는 것들이 이제 유월부터, 어, 팔월 말, 구월에 이제 탄저병이 많이 온다. 그 첫물 딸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두 번째부터 탄저병이 심해요 라는 저한테 댓글 다시는 분도 많고, 또 이론상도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결해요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같이 이제 팔월 아직은 안 됐지만 칠월 말에 이렇게 지금, 어, 뭐랄까요, 아주 후덥지근하잖아요. 날이 후덥지근해요. 뭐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줄 흐를 정도의 고온과 다습합니다. 장마는 지났지만 이럴 때 탄저병이 기승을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땄는데 두 번째 딸 때쯤 되면 고추 내부에, 저도 하나 따볼까요? 예를 들어서 하나 따볼게요. 이거는 저희는 이제 아직 두 물을, 첫물을 땄고요. 이제 두 번째 딸 건데, 두 번 이 고추에 이제 갖고 한번 말씀을 드리면, 약간 물러가면서 검은 반점 같이 생기면서 얘가 이제 곰팡이 생기면서 탄저균이 여기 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예방약을 치기도 그렇고 치료약을 치기도 그렇고 참 애매할 때예요. 지금이. 어쩌다가 한두 개씩 고추에 탄저균이 왔, 왔다 그러면 치료약을 써야 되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많이 왔다 그러면 치료약을 써야 되는데 한두 개씩 찾아올 때예요, 지금이. 이럴 때는 예방과 치료를 겸한 것, 이런 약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어, 최근까지는 다 예방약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음, 탄저균은 예방약이 있고 치료약이 있어요.
근데 요럴 때 지금같이 고온다습하면서 우리 고추밭에 한두 개 정도씩의 탄저균이 왔다 그러면 예방과 치료를 같이 하는 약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강화 농장은 뭐하냐? 사실은 이 안에 들어있어요. 저는 어, 카브리오라는 거를 농협에서 사섰습니다. 음, 카브리오 뭐라는 거는 어, 성분명은 어, 피라클로스트로빈이라는 성분명인데 저는 그냥 카브리오를 쓰는 거예요. 카브리오. 근데 얘는 예방과 치료를 같이 하니까. 근데 저는 아직 탄저균이 오진 않았어요. 어쩌다 하나, 두 개 정도밖에 없죠. 어, 고추 제가 지난번에 딸 때 삼십 박스 땄거든요. 콘티박스로. 거기서 한 열댓 개 나왔을까요? 어, 그 정도의 탄저균이 발견됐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는 겁이 나는 거예요. 겁이 나기 때문에 예방과 치료를 하는 약을 뿌려주는 거죠. 그러면 탄저균이 얼마나 무섭냐. 아, 전체적으로 보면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이 수확량을 감소시킨다는 거예요. 탄저병 약은 이 고추에도 잘 묻어야 되고요. 이 이파리, 그러니까 잎과 이거 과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열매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약을 뿌릴 때 이렇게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한번 뿌리고 위에서 한번 뿌리고. 어, 저희 그 강화농장 고추 뭐 잘 됐던 얘기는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고추 전체가 푹 젖을 수 있도록 탄저병 약은 살포를 해 주셔야 된다. 예를 들어 살충제 같은 경우는 좀 다르지만 이 살균제는, 살균제는 정말 골고루 여기저기 잘 묻을 수 있도록 흠뻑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럴 때는 약액을 조금 더 넉넉히 타시는 것이 좋아요. 어, 뭐 고추 농약 주고 먹을 수 있냐? 아, 당연히 먹을 수 있죠. 하지만 고추는 등록되어 있는, 고추에 등록되어 있는 농약을 선택을 하시고, 두 번째로는 어, 수확은 고추 뿌리고 나서 한 일주일, 약 뿌리고 나서 한 일주일 있다가 고추 수확을 하시는 것이 좋고, 저도 그 규칙만큼은 잘 지켜요. 그 다음에 세척 아주 깨끗하게 세척해서 청결고추로 만들고. 근데 지금 이제 탄저병 지금 치료 안 하면 어, 정말 폭망할 수 있어요. 내가 백 개를 심었든 이백 개를 심었든 천 개를 심었든 간에 지금 탄저병 약 안 잡으면, 또 담배나방 잡지 않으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제 막 꽃들이 이제 이 차 꽃이 피려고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꽃 필 때쯤 돼서는 어, 총채벌레를 잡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지금 어, 농약을 선택을 하실 때, 하실 때, 어, 영양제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살충제 중에 총채벌레나 담배나방 잡는 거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살균제 중에서 지금 같을 때는 어, 탄저균과 하고, 어, 이런 것들을 같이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탄저균의 예방과 치료를 같이 할 수 있는 약제를 섞어서 쓰시는데, 이런 약제가 조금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름 안, 뭐 약병 안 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냥 여러분들 편하게 선택을 하시는데 강화농장은 그것을 선택할 뿐이다. 아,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특히 아, 이제 주말에 주말 농장 때문에 이제 고추밭에 가실 경우가 있잖아요. 이때는 이 영상 보시고 꼭 준비를 미리 해 놓으세요. 미리 보따리 이렇게 보따리 속에다가 꼭 넣어 놓으시고, 거기에 이제 비도 올 수 있으니까, 어, 소나기가 올 수도 있으니까, 어, 요즘은 전착제 같은 거 잘 안 씁니다. 흡수 침투제라는 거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흡수 침투제 정리하면 흡수 침투제 비닐봉투에다 미리 챙겨 놓으세요. 그 다음에 살균제 중에 에, 예방과 치료를, 탄저균의 예방과 치료를 하는 약제, 그 다음에 살충제, 영양제 미리 챙기셔서 이번 주에 주말 농장을 가실 경우 아니면 텃밭을 나가실 경우 꼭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어, 오늘 이 영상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눴습니다. 아, 고추 그래서 비싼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노력이 들어가야만이 에, 적당한 수확이 나오는 작물이기 때문에 고추 가격도 비싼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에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통해서 더욱더 어, 강화농장 이 첫 농부도 만나시고요. 또 좋은 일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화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